본격적인 휴가철이 되어서 많은 분들이 또 바다로 들로 그렇게 피서를 떠나고 싶겠지만, 그러나 사람이 함께 모인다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도 또 위험하고 또 부담이 있는 터라 우리 피서지를 간다는 것도 그렇게 녹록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난 주간에는 우리 안중교회에서 30년 전에 개척한 주문진 나사렛교회를 다녀왔습니다. 한참 피서철인데도 식당이며 해변이며 또 주변에 있는 인근 시설에 사람들이 생각보다는 많지 않더라고요. 이것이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보내는 여름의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무더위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 건강도 또 우리의 영성도 지키시며 하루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동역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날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과 또 은사와 소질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삶엔 의미가 있고 또 누군가를 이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또 준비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우리가 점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얼마 전 이사야서 49장 말씀에 보면 이사야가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명하셨다. 그런데 소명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활통의 화살처럼 준비해 놓으셨다가 하나님이 필요한 때 우리들을 사용하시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부름받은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필요한 때 꺼내셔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되어 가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린 목요일 날 어떤 준비가 되고 있을까 한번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소명해 주신 것과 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와 소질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한번 세 가지 기록해 보았으면 좋겠고요. 또 반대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불러주셨지만 무심하거나 게으르거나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를 함께 꿈꾸며 준비해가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늘 드리는 질문이지만 내가 정말 실패하지 않는다면 마음껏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끊임없이 내 속에 없어지지 않는 그 열정, 무언가에 대한 그 타오르는 마음, 무엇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내게 은사와 소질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하는 시간, 만들어지는 시간, 완숙한 시간, 그런 시간들을 가지시고 준비되어 가고 있는가, 그런 부분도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소명하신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필요한 것에 나를 쓰시기 위해서 그렇게 불러주신 것이죠. 누군가를 이롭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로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하신 것이죠. 과연 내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서 시간과 물질의 그런 청지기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계시는가? 이 무더위 가운데 한없이 우리가 게을러지거나 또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뒤로 미루거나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이켜보면 좋겠고요. 개인적인 점검 체크리스트를 꼭 활용하셔서 확인하시고 매일매일 진보가 있는 삶, 그래서 오늘보다는 네 달이 1년이 끝났을 때 우리의 열정과 은사와 소질이 더 완숙해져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시간에 잠깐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인 것을, 아버지인 것을 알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소명하셔서 어느 곳엔가 또 어느 때엔가 나를 사용하기 위해 준비시켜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그 부르심 앞에 귀를 열기를 원하고 또 부르심 앞에 성실하게 준비되어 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느 땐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그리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되어져 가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이 무더위 가운데 병약한 자들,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자들, 또 지치고 쓰러진 자들을 하나님 위로하시고 건강과 모든 일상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이 밤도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